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는 이월 둘째 주 예수소망교회 공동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결산을 위한 공동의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열립니다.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소망 아카데미 시니어 학교 소식입니다. 지난 수요일 은혜 가운데 개강한 소망 아카데미는 현재 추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준비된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인 이월 십사 일 교회사랑 환경도우미는 축복 목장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는 유초등부실에서 일 주차 새가족 교육이 진행됩니다. 대상 성도님들께서는 주보에 기재된 명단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양육훈련 개강 예배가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유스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훈련을 신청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잊지 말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인 이월 십오 일 일정 안내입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컨퍼런스룸에서 목자 모임이 있을 예정입니다. 큐티 교재인 생명의 삶 삼 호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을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주보를 참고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헌금은 벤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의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팔 일 예수소망교회 공동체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